예, 이 시간에 성경 말씀은 예, 요한복음 육 장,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예, 삼십 절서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 예, 보시겠습니다. 제 성경 페이지로는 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예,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서부터 사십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삼십 절서부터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하늘의 양식과 육의 양식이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다니는 많은 무리들에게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영생의 양식을 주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의 양식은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매일 먹어야 하는 양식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에, 썩는 땅의 양식을 매일 먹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가장 큰 특징은 자꾸 자꾸 먹어도 배가 고프고 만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 양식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이 썩는 양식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 그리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인 것입니다. 인간은 평생 동안 매일매일 먹어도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은 인간이 매일 먹는 음식을 썩는 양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양식에는 몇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보면은 썩는 양식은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동물들의 세계에서도 일차적인 관심은 먹이 사냥과 더불어 종족 번식이 전부인 것입니다. 둘째 보면은 인간은 썩는 양식을 매일 먹어야 합니다. 하루라도 거르게 되면 생존에 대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음식이 쌓여 있어도 먹는 것 위에는 소화시키지를 못합니다. 셋째 보면 썩는 양식을 얻기 위해서 땀을 흘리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마에 땀을 흘리면서 수고한 만큼 양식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저 양식을 얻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가 서로 멋진 대화를 나누지만 결국은 먹는 일에 관심을 둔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주린 배를 채워주는 것이 양식의 본질입니다. 이는 예수님은 썩는 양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은 한 끼의 양식도 거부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예수님은 그 양식은 인생의 목표가 아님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목표를 썩는 양식에 두고 그것을 위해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먹이를 위해 산다면 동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 것을 말씀을 하시는데 마태복음 육 장에 거기에 비슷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썩는 양식 외에 또 다른 양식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먹어볼 수 없지만은 구약시대에 이 만나라는 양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만나를 양식으로 공급해 주셨습니다. 만나는 아주 독특하고도 놀라운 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보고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너희가 각 사람의 식양대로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인수대로 매 명에 한 오멜씩 취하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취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청산을 하고 모세를 따라서 애굽을 탈출해 홍해를 건너가지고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광야는 마실 물도 먹을 음식도 잠잘 데도 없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하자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에 아주 독특한 양식인 이 만나를 주셔서 그도, 그들을 먹이셨던 것입니다.
오늘 읽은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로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이 모여있는 군중들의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자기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만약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무엇으로 표적을 보여서 자신들로 하여금 믿게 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광야 생활을 통해 하늘에서 만나를 받아서 먹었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은 선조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지상에 독특한 음식이 있었는데 모세가 준 만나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만나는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신 것이라고 정정해 주셨습니다. 만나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으로서 만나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일하고 노력한 결과로 얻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한마디로 거저 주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만나를 매일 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귀찮아도 매일 매일 음식을 먹어야 하듯이 만나도 매일 주셔서 가족의 수대로 거두게 하셨던 것입니다. 또 만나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과 똑같은 성격의 음식이었습니다. 만나를 먹는다고 영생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도 모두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만나를 주셨지만 사람들은 만나를 먹었어도 영생하지를 못했습니다. 만나는 영원한 생명의 떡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영원한 생명의 떡을 주실 메시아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을 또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이거, 주는 것이니라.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썩는 양식과 만나에 이어서 생명을 주는 양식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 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명을 주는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떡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썩는 양식이나 만나와 달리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군중들은 이 떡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주여 이런 물을 내게도 주사 여기에 물길로 오지 않게 하옵소서 라고 간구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군중들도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라고 요청을 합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생명의 떡이라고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이와 비슷한 유형의 말씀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물이다, 이 말씀이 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세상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팔 장에 나와 있고 나는 양의 문이다. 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또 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십사 장에 또 나와 있죠. 나는 포도나무요. 이렇게 또 십오 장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나는 이렇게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너희를 영원히 주리지 않게 할 양식이다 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하루 세끼 양식을 다 챙겨 먹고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었어도 결국은 죽었지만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믿고 먹으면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믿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삼십육 절의 말씀을 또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더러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기적을 본다고 모든 사람들이 믿는 것은 아닙니다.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는다는 것과 믿지 않는다는 것은 인식이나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속에서 믿지 않겠다고 하는 오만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싶은 불신앙, 인간은 마음속에 있는 교만과 자존심의 문제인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참 진리를 믿지 않겠다는 어리석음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죄라고 말합니다. 꺾기 싫고 순종하기 싫어서 또 굴복하기 싫어서 끝까지 고집하고 자신의 것을 주장해 이기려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기적을 보고도 믿지 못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의 음성이나 설교나 기적이 없이도 믿는 사람이 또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만한 구석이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택하시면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바로 불가항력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불가항력은 은혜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면 인간은 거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거부하며 고집을 부려도 은혜줄로 칭칭 동여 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며 망설이지 말고 즉시 돌이켜야 합니다. 속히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매를 실컷 맞고서야 돌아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세상에 흩어져 있는 택하신 자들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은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혼들을 예외 없이 전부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역하지 말고 그대로 순종을 하십시오.
인간이 자유의지를 내세워 끝까지 거부하더라도 하나님은 기필코 구원하셔서 자녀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을 향하신 우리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주님은 끊임없는 사랑으로 마지막 날에 반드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것입니다.
아멘.
사십 절 말씀을 또 보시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선교사가 되어 복음을 들고 해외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전도 종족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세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전도는 인간의 설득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예수하고 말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에 보면 최권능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전도왕으로서 굉장히 기독교 역사에 아주 기록에 남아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전도를 할 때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수 천당, 이 네 글자 이 소리로만 전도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예수 천당, 예수 천당 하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 천당이라는 소리를 듣고 너무너무 괴로웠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예수 천당, 예수 천당, 그것이 자기 귀에 맴돌았습니다. 그런데 지, 집에 가서 누울 때나 항상 섰을 때나 이 예수 천당이라는 소리가 자기 마음속에 맴돌아서 너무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사는 예수를 먼저 믿었던 사람에게 찾아갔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나에게 예수 신이 들어왔는가 봐요. 아니, 내 속에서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자꾸 괴로워서 못 살겠소. 이것을 어떻게 해야 예수 신을 떼어버릴 수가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예, 우리 교회 목사님에게 찾아가면 예수 신을 떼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목사님을 만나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분은 말을 타고 지나가는, 그때 일정, 이제 일제시대 때죠. 말을 타고 경찰이 이제 순찰하는 한이라고 지나가는, 한마디로 경찰, 순경이죠. 그때는 순경이라고 보통 많이 불렀습니다. 이 순경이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그 옆에 가서 예수 천당하고 있는 목소리를 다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이 말이 갑자기 옆에서 소리를 질러버리니까 깜짝 놀라서 말이 팍 튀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 위에 타 있던 경찰이 말에서 툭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깜짝 놀라서 화가 나서 이 최권능 목사님을 잡아가지고, 그때 경찰의 권한이 얼마나 셌겠어요. 한국 사람들은 권한도 없지, 식민지 같은 노예와 똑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최권능 목사님을 잡아다가 경찰서에 데리고 와서 자기 가지고 있는 곤봉으로 막 주워 팼습니다. 이 자식, 너 예수 천당 한 번만 해봐라. 너 죽여버릴 거다. 그러고 막 주워 팼습니다. 주워 팰 때마다 최권능 목사님 어떻게 했겠어요? 자기 입으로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야, 이놈 자식아, 예수 천당 하지 말라고 주워 팼는데도 왜 예수 천당에? 예, 내 뱃속에는, 내 마음속에는 예수 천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패면 팰수록 예수 천당이 계속 나옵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는 예수라는 이 한마디만 해도 그 마음속에 심겨지면 반드시 그 생명 하나하나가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은 참으로 있는 소리가 아닌 소리인가는 모르지만 그 경찰도 그 예수 천당 그것 때문에 나중에 예수 앞에 돌아오게 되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만, 어떻든 이렇게 예수라는 말만 던져도 하나님께서는 다 믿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복잡하게 뭐 이것저것 플러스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교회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우리 교회와 목사님에 대해서 자랑을 많이 하십시오. 무조건 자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 마음속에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그 교회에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교회 성도로서 한 생명이라도 우리가 우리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해야 할 전도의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가항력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란 신앙이 그 마음속에 심어지기만 하면 그 사람이 괴로워서라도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택하신 자들을 절대 포기하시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먼저 믿은 우리가 이 모든 전도의 사명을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전도의 의무를 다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미천한 종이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모든 생활 속에 항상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아직도 우리 주위에 예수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 주님께서는 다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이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